Else comes closer, you know that I give you a little. Uh. I don't, I don't, I don't need no space. Give me all your love and I'll give you a little taste. And no more, no more, no more time to waste. Yeah. I don't, I don't, I don't need no space, baby. Palm trees, night skies till the sunrise. Don't leave me right now. Couple hours is all we got. Need that human touch.
지금 좀 <laughs> 일어나자마자 찍는 거라서 뭔가 많이 부어있는 것 같아요. 목소리도 잠기는 것 같고 그냥 빠르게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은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메이비베이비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냥 이거 딱 뜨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이런 컬러나 이렇게 촉촉 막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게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주황색, 파란색, 초록색, 약간 하늘색 이런 게 막 들어가 있거든요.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무늬랑? 근데 이게 제가 살 때 약간 좀 둔해 보일까 봐 걱정을 했었거든요. 약간 이런 굵은 짜임 막 들어가 있는 이런 니트는 좀 둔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의외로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만족을 했고, 근데 이게 한 가지가 조금 까끌거려요. 이게 좀 따끔따끔해요. <laughs> 뭐냐, 저는 그냥 그 개인적인 기준으로 제가 이런 거에는 막 그렇게까지 예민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저한테는 얘가 약간 간질간질한 느낌이에요. <laughs> 막 아, 따가워 이런 건 아닌데 좀 기분 나쁘게 살짝살짝 따끔거리는 <laughs> 그래서 막 무의식 중에 간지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긁게 되는데, 물론 안에 뭐 티를 입고 뭔가 안에 뭔가를 입고 입으면 괜찮은데 이거를 단독으로 입게 되면은 조금 따끔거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얘를 지금 입은 것처럼 이렇게 나시에다가 입고 싶어서 구입을 한 건데 그때 스튜디오에 갈 때 나시를 안 챙겨갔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다 잠궈가지고 바지랑 코디했는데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추워지면은 안에 폴라티 같은 거 입거나 티셔츠 같은 거랑 코디해서 약간 가디건 걸쳐주는 형식으로 코디하셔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 보라 색깔 팬츠랑 코디를 했는데 얘는 제가 자라에서 딱 진짜 여름 거의 끝자락쯤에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근데 얘가 이 가디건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같이 코디를 해줬고 얘는 이십사 사이즈인데 좀 많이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허리는 괜찮았는데 기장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그냥 굳이 수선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냥 잘라도 <laughs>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잘랐는데 좀 티가 나는 것 같기도 <laughs> 하고 제가 자른 게. 근데 제가 길이 측정을 잘못했는지 좀 잘랐는데도 <laughs> 조금 그 끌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바닥을 긁는 느낌이 살짝 들었는데 근데 여기서 뭔가 더 자르면은 더 너무 짧아질 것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럼 또 아예 안 입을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입고 있어요. 얘는 완전 겨울용 바지는 아니기는 해요. 근데 지금부터 그냥 초겨울까지는 입기 괜찮을 만한 바지고 이거 자켓이랑 폴라티랑 이렇게 코디하고서 그 인스타 스토리에 <laughs> 올렸었는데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셨던 제품이에요. 얘는 인더모드에서 구입을 했었던 것 같고 약간 저는 이런 레더 자켓 좀 두껍고 막 되게 빳빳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 이렇게 좀 유연하고 약간 얄팍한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이게 더 편하고 저는 뭔가 그 빳빳한 가죽은 입으면은 뭔가 둔한 느낌? 약간 뭔가 불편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그런 자켓은 별로 안 선호하고 딱 이런 거를 좋아해요. 근데 이게 색상도 완전 <laughs> 가을가을하고 그리고 되게 박시한 건 아닌데 좀 루즈해가지고 여기저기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었어요. 그리고 얘가 주머니가 있으면 좋을 텐데 주머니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크게 <laughs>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머니가 없다. 그런 거. <laughs> 그래서 여기에는 요 그래서 요 니트를 같이 입어줬어요. 이거는 그로브스토어에서 구입한 제품인데 이게 딱 보자마자 뭔가 너무 <laughs> 예쁜 거예요. 그냥 뭐 되게 엄청 특별할 거는 없어 보이는데 그냥 그 모델분 입으신 게 너무 <laughs> 예뻐 보이는 거죠. 얘는 제가 입었을 때 제일 좋았던 점이 이 목 부분이 그렇게 탁 막 조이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널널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좀 목폴라 이렇게 입으면 답답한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없어서 되게 좋았고 근데 얘가 조금 길어가지고 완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가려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고 다닐 순 없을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살짝 내리면은 이렇게 딱 목이 다 감싸지는데 이게 좀 목을 다 감싸는 게 싫으시다 하면은 그냥 반목을 이렇게 접어도 되기는 해요. 근데 저는 목을 이렇게 접은 것보다 그냥 이렇게 다 핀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이 앞부분, 요 가운데 부분하고 이 팔 부분하고 이게 약간 짜임? 짜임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이게 뭔가 좀 다르죠? 그래서 팔 부분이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차이가 있지는 않고, 그리고 루즈한데 또 큰 편은 아니어가지고 좀 여기저기 많은 아우터랑 입기 좋지 않을까. <laughs> 어, 그래서 얘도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이번 겨울에 코트 안에도 입고 자켓 안에도 입고 어, 되게 많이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요 바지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laughs> 얘도 자라에서 구입했어요. 아까 그 팬츠랑 디자인 자체는 되게 똑같아요. 그냥 정말 이렇게 통 바지고 뒤에 이렇게 주머니 있고 그냥 똑같은데 색깔이랑 이 면만 달라요. 얘는 골지로 된, 얘도 똑같이 이십사 사이즈인데 길이가 되게 길어요, 얘도. 그래서 얘는 제가 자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수선을 했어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수선했는데도 엄청 <laughs> 길더라고요. 제 키에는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그래서 얘가 아까 그 팬츠보다는 좀 더 겨울용이긴 해요. 이렇게 골지로 되어 있어서. 근데 안에 막 기모가 돼 있다거나 이게 되게 두꺼운 그런 거는 아닌데 그냥 이 면 자체가 좀 따뜻한 그런 면이어서 얘는 한겨울까지 잘 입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 그로브 요 니트에다가 이런 이 반바지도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이게 영상에 좀 많이 등장을 했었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어, 또 보여드리기가 살짝 민망하기는 한데 좀 설명드리면은 또 좋으니까, 어, 그냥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이렇게 보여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얘는 제가 다크빅토리에서 구입을 한 거고 요즘에 이런 식으로 재질이 약간 겨울겨울한 이게 무슨 니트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바지? 이런 쇼츠 바지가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가 기장감이나 뭐 전체적인 그 실루엣 같은 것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요거를 구입을 했는데 요즘에 엄청 엄청 잘 입고 있어요. 사실 지금보다 조금만 더 추워져도 이게 뭔가 짧은 거를 잘 못 입고 무조건 껌스 신어야 되고 <laughs> 약간 살색 스타킹 같은 거 잘 못 신겠고 약간 이런 날이 오잖아요. 그러기 전에 이런 짧은 거를 <laughs> 많이 입으려고 하는데 요거랑 부츠랑 신었을 때도 예뻤고 양말에 로퍼 뭐 이렇게 신어주고 있는데 요게 허리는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하고 따뜻하고 어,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랑 이렇게 입고 패딩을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짠! 요거는 협찬이에요. <laughs> 브랜드 측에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제가 이런 브라운 색감의 패딩이 갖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좀 초코 색깔? 약간 카키빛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살짝 오묘한 색깔 나면서 좀 예쁘더라고요. 그냥 완전 브라운인 것보다는 이게 딱 색감이 그 제가 아까 코디한 그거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요거를 이번에 같이 코디를 해줬어요. 그리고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지퍼로 안에 한 번 입고 그다음에 똑딱이로 밖에 한 번 더 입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허리 부분을. 근데 저는 좀 신기했던 게 이게 이렇게 보시면 핏이 잡혀있는 곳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라인이 들어가 보이게 된 그런 게 없거든요? 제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 약간 통으로 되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이게 라인이 아주 조금 미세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패딩 같은 거 입으면은 좀 빵빵한 거를 좋아해요. 패딩은 좀 빵빵해야 된다는 <laughs> 주의거든요. 근데 얘가 되게 빵빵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좋았었거든요. 생각보다 퀄리티도 되게 좋고 예뻐가지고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어요. 협찬이긴 하지만. 그리고 아까 그 폴라티랑 반바지에 이런 자켓도 같이 입어줬어요. 얘는 브라운 코드에서 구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자주빛의 자켓이에요. 제가 핀터레스트 보는데 이런 자주빛의 가죽 자켓에 원피스를 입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가죽 자켓을 그 자, 이 색깔의 <laughs> 가죽 자켓을 엄청 찾았어요. 근데 브라운 코드에 이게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원피스, 막 슬림 원피스나 레이스 원피스 같은 거랑 코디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계절이 <laughs> 그런 나시 원피스 입고 입기에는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폴라티 그거랑 입고 요거를 코디를 했는데 얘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엄청 뻣뻣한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유연하면서 살짝 얇은 제품이에요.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갈색 가죽 자켓보다는 조금 더 두께감이 있어요. 그리고 얘도 단추로 이렇게 되어 있고 깃이 이렇게 있고 페이크 주머니가 가슴 쪽에 이렇게 하나 있고 주머니가 위쪽에 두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스프링콤마에서 이런 자켓이랑 스커트, 블라우스 이렇게 세 개를 세트처럼 <laughs> 같이 구입을 했어요. 스프링콤마에서 모델분이 이렇게 입고 계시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세 개를 몽땅 사버렸어요. 우선 자켓은 어깨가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 안에 어깨뽕이 약간 있고 그래서 그런지 입었을 때 되게 박시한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켓이랑 똑같은 요렇게 단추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스커트, 얘는 약간 셋업처럼 두 개가 같이 나온 것 같아요. 이 스커트랑.
근데 이 스커트가 정말 얘랑 같이 입으라고 만들어서 그런지 얘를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핏이 진짜 이상해요. 근데 이 자켓이랑 같이 입으니까 진짜 너무 예쁜 스커트가 <laughs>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박음질이 이 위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위에 자켓이 딱 여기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예쁜 것 같기는 해요. 이, 이게 딱 이렇게 떨어지는 게. 그리고 이 스커트가 조금 큰 편이었어요. 기장감도 그렇고 허리도 그렇고. 그리고 이 블라우스? 이 셔츠도 같이 구입을 했는데 얘가 깃이 이렇게 좀 큰데 많이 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이 자켓 위로 깃 이렇게 꺼냈을 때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크기이기도 하고 이 가슴 여기 위쪽으로 박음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핏이 약간 그냥 일반 셔츠들 핏이 아니고 약간 아방한 느낌? 그리고 기장감이 자켓 아주 살짝 밑으로 내려와서 이거를 입고 이 위에 이 자켓을 입으니까 기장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흰색이 살짝 보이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다 같이 사시는 거를 <laughs> 추천을 드려요. 뭔가 하나씩 사면은 뭔가 이상할 것 같은 <laughs> 그런 제품이어서. 이게 메모리 카드가 다 돼가지고 제가 중간에 끊었었는데 그때 이 마이크를 잠깐 뺐었는데 <laughs> 그거를 깜빡하고 그냥 촬영을 해버렸어요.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또 자라에서 예쁜 거를 발견했어요. 짠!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컬러도 이런 핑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무늬? 약간 꽃인 것 같은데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있는데 털감 느껴지는 니트인데 그 왜 털이 막 떨어지는 엄청 긴 털이 아니라 숏털이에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입으면 딱 그 되게 기분 좋아요. <laughs> 그리고 어깨는 딱 저한테 맞는데 루즈한 편이에요. 조금 달라붙는 그런 재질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너무 좋았던 어, 약간 제 취향인 것 같긴 한데 <laughs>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단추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저는 자라의 이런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이런 디테일, 포인트 이런 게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그리고 약간 크롭되는 기장이어서 뭐 팬츠든 스커트든 다 코디하기 쉽고, 저는 여기다가 슬랙스를 코디를 했는데 그 슬랙스는 작년 가을인가 겨울인가에 구입을 해놓은 거여가지고 지금은 아마 못 구할 것 같은데 그 슬랙스랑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런 좀 그레이 색상의 슬랙스나 브라운 색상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다른 슬랙스가 꼭 아니더라도 다른 바지랑 코디하셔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입고 나갔을 때 낮에는 전혀 추운 게 없었는데 밤 되니까 좀 엄청 춥더라고요. 이렇게만 입으니까. 그래서 자켓 같은 거 하나 들고 가셔가지고 좀 추워지면은 그때 걸, 이 위에다가 걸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그냥 제 체형에 맞는 제품이어가지고 그냥 아우터를 뭐 자켓이든 뭐든 다 잘 입어지니까 그냥 어, 자켓 같은 거 가, 가지고 나가셔서 입어주시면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만지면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너무 <laughs> 좋아요. 가을 자켓이랑 겨울 자켓의 통합인 것 같은데 정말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완전 그 영하 막 한파주의일 때는 조금 추울 수 있기는 해요. 왜냐면 안에가 그냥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왜 엄청 따뜻하고 그 한파 때 입을 수 있을 만한 거는 안에 이렇게 안감이 이렇지가 않잖아요. 사실 뭐 한파 때는 패딩이 최고기는 한데 그 자라 매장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 블랙 스커트를 입고 가서 이 위에 이걸 입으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이번에도 코디를 했어요. 자켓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이런 뽀글이 털이에요. <laughs> 그리고 깃이 이렇게 있고 단추로 열고 닫는 이런 제품이고, 여기에 가슴 쪽에 주머니가 이렇게 귀엽게 있어요. 얘는 페이크인가? 페이크다. 쓸 수는 없는 주머니고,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딱 스커트랑 코디하면 너무 귀엽고, 아니면은 팬츠 같은 거 이렇게 입으신 다음에 이거 이렇게 툭 걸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자켓이에요. 그리고 저는 사이즈 S로 구입을 했어요. 그 블랙 팬츠는 제가 저번 완전 최근 자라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이고, 그 위에는 요건데 얘는 기준에서 구입을 한 제품이고 무늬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살짝 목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팔 부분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엄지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laughs> 이런 제품이에요. 바지 같은 거 안에다가 넣기 딱 좋을 만한 그런 기장감인 것 같아요. 신축성이 좀 있어요.
근데 입었을 때 딱 달라붙으면서 신축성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입었을 때 달라붙는 그런 느낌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되게 편하고 막 쪼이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는 제가 이렇게 코디를 하기는 했는데 그냥 완전 심플한 자켓 같은 거랑 입는다거나 아니면 완전 겨울에는 이거 위에다가 니트나 가디건, 뭐 베스트 이런 거랑 입고 그 위에다가 롱코트 같은 거 걸쳐준다거나 좀 박시한 코트 같은 거 걸쳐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어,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랑 그래서 이런 제가 그린 색깔? 녹색의 이런 자켓이 있는데 이거랑 이렇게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우선 자켓은 루루서울에서 구입을 했어요. 이게 자체 제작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냥 정말 심플하고 딱 제가 좋아하는 <laughs> 그런 얇은 재질의 레더 자켓이에요. 이게 약간 비닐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색감이 약간 그냥 어두운 데서 보면은 그냥 거의 검정색처럼 보이기는 해요. 되게 어둡게 보이고 약간 이런 밝은 데서 보면은 딱 초록인 게 딱 보이는, 너무 막 밝은 그런 초록이 아니고 약간 어두운 다크한 느낌이어가지고 여기저기 코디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자세히 보여드리면 얘도 그냥 심플하게 깃이 이렇게 있고 단추로 열고 닫는 이런 제품이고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바지는 스타일난다에서 구입을 했는데 얘는 예뻤던 게 뒷부분이 박음질이 하나가 더 되어 있어요. 보통은 옆부분에 박음질이 하나만 되어 있잖아요. 맞나? 바깥 부분에 박음질이 하나인데 얘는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힙한 느낌이 들면서도 너무 과하지 않아가지고 데일리하게 진짜 입기 좋더라고요. 이게 포인트도 너무 딱 되고, 근데 저한테는 조금 길어가지고 저는 그냥 살짝 접어서 입어준 제품이고, 그리고 허리도 아주 조금 컸어요. 그렇게 막 엄청 헐렁헐렁한 그 정도는 아닌데 조금 더 조였으면 좋겠다 하는 그 정도? 짠! 이것도 최근에 좀 마음에 드는 자켓인데 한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자켓들이 다 마음에 들어요. 안 드는 자켓이 없고, 어쨌든 여기 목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포인트거든요. 이 팔 부분이랑. 그래서 얘는 소매는 안 접으면 이렇게 그냥 되어 있고, 이렇게 접으면 딱 요 색깔이 나오는 이런 제품이에요.
이, 이 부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색깔이 다른 요게. 약간 좀 특이하게 이번 연도는 트렌치 코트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그 트렌치 완전 정석 그 갈색에 딱 그 핏에 딱 그거 있잖아요. 그 트렌치는 저랑 안 어울리더라고요. 뭔가 그냥 제 취향이 아닌 걸 수도 있는데 트렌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얘가 약간 트렌치 느낌이 저는 살짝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핏이 되게 박시하고 뭔가 이렇게 툭 떨어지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일단은 기장감이 발목 위, 음, 복숭아뼈도 위여가지고 발목이 이렇게 보여요. 어깨에 뽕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입으면은 딱 떨어져요, 어깨가. 그래서 이 핏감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여기 단추가 맨 위에는 단추를 잠그면 이렇게 단추가 보이는데, 근데 이 밑으로는 모든 단추가 다 잠그면 안 보이게끔 되어 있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잠궜을 때도 예쁘고 풀었을 때도 예쁜데 저는 위, 맨 위에만 하나만 잠근다거나 아니면 아예 다 풀었을 때가 좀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냥 그 블랙 원피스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입고 입어줬는데 뭐 꼭 원피스가 아니더라도 그냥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슬랙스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어, 그런 자켓이에요. 그다음에 이거는 진짜 가을 자켓이기는 한데 뭐 지금도 입을 수 있기는 하니까 진짜 제가 만족을 하고 있는 <laughs> 제품이어서 좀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얘는 브이로그에서도 입었었어요. 그로브 요 자켓인데 얘는 잘 안 보이지만 이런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주머니에도 이렇게 있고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냥 이 자켓 전체적으로 맨 끝부분에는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 맨 끝까지 다. 그리고 완전 숏되는 자켓인데 얘를 입고 그 회색깔의 스커트를 같이 입어주니까 완전 찰떡이더라고요. 스커트는 요거를 같이 입어줬는데 이거는 아워유니폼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냥 정말 심플한 이런 스커트인데 이게 이 윗부분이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는 이런 스커트거든요. 왜 이런 플레어 스커트? 이런 거 살 때 이 윗부분에 박음질 되어 있는 거를 좋아해요. 안 그러면 입으면은 핏이 너무 이렇게 확 퍼져 보이는 느낌이 들 때가 많아가지고 그렇지 않으면은 예쁠 텐데 보통 여기에 박음질이 없으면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그 안에다가 흰색 셔츠, 코블링 그 셔츠인데 진짜 많이 입었죠, <laughs> 이번 가을에. 그래서 그 셔츠 깃을 자켓 밖으로 이렇게 꺼내가지고 입어준 룩이에요. 여러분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사실은 자켓을 중점적으로 보여드리려고 계획을 했던 건데 이게 하다 보니까 또 코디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요렇게 저렇게 코디해서 <laughs> 좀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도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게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